오늘은 티어 안 오르는 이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초반 체력 관리라고 생각해요. 초반에는 시너지보다는 무조건 이성이 강하거든요. 스탯 보시면 1성이랑 2성이랑 거의 체력이랑 공격력이 2배가 차이 나요. 그러니까 무조건 시너지보다는 이성. 그래서 보통 이선봉대나 뭐 딜러 이런 조합으로 많이 가죠. 뭐 싸움꾼이랑 딜러 조합 이런 식으로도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3사이버는 템 하나만 주면 이성 효과거든요. 보시면 체력 350, 공격 40. 초반에 선봉대 싸움꾼으로 앞라인이 버티고 뒷라인이 딜을 넣는 구도로 많이 가죠. 앞라인이 약해서 순삭당해버리면 2스테이지에서도 10점도 깎이거든요. 보통 3스테이지에 시너지가 어느 정도 완성되고 덱 방향을 결정해야 되거든요. 3스테이지에 이성이 덜 붙어서 방향이 안 잡혔다. 이럴 때 reroll을 해야 됩니다. 스테이지 5부터 체력 차이가 커지는데 체력 관리 안 되면 거의 6, 7, 8등 확정이에요. 저 노란 원 안에 한번 보세요. 6, 7, 8등 보이죠? 이제 6-2 보시면은 6, 7, 8등 이미 확정됐죠? 체력 관리 안 됐으니까. 스테이지 6부터는 절반은 16점씩 깎여요. 반은 지니까. 스테이지 5에 또 체력 관리 안 된 사람들 보세요. 지금 6, 7, 8등, 뭐 38, 30, 29, 4 이렇게 있죠. 체력이. 이분들 이제 스테이지 6 가면 5, 6, 7, 8등 그냥 먼저 받고 끝나요. 6-1인데 벌써 다 4명 갔죠, 집에? 왜 그러냐. 스테이지 6-1의 체력 상황 지금 예로 들어볼게요. 영상은 다음에 나오겠지만 스테이지 6에서 지면은 평균 체력이 16 정도 깎여요. 보통 1등은 제일 세면서 3판 져도 안 죽기 때문에 무조건 순방이 가능하죠. 2, 4등은 2판 져도 안 죽기 때문에 거의 순방이 가능해요. 5, 6등은 지금 한두 판 지면 죽기 때문에 순방이 좀 약간 어렵거든요. 7등은 한 판 지면 죽기 때문에 거의 강등이 유력하죠. 지금은. 8등은 뭐 이미 죽어서 없고. 직접 영상으로 확인해 볼게요. 자, 보시죠. 아까 그대로죠. 1등 53, 2등 38, 33, 33, 19, 13, 10. 꼴등 이미 집에 갔고요. 6-1입니다. 이제 한 판 지면 뭐 16점 정도 깎이니까 당연히 체력 관리 잘 된 사람만 살아남죠. 보시면 다 집에 갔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결국 순방이라는 게 체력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스테이지 5부터 체력 차이가 커진다. 스테이지 5에 체력 50 미만이면 순방이 힘들어지고 스테이지 6, 8명 중 4명은 16점씩 깎이는 거예요. 반은 지니까. 반대로 체력 관리만 잘하면 순방이 가능하다. 이겁니다. 다음 편은 체력 관리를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걸 알려드릴게요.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